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60장입니다. 찬송가 60장입니다.
영혼의 햇빛 예수님 가까이 비춰주시고 이 세상 구름 일어나 가리지 않게 하소서. 이 눈에 단잠 오기 전 고요히 주를 그리며 구주의 품에 안기니 없이 평안합니다. 잠 깰 때 주여 오셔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언제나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36절부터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부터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부터 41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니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에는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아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른다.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옛날에 다미 선교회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어떤 아이가, 어떤 학생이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을 봤대요. 그래서 1998년 10월 28일인가 그때 이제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걸 봤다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그것을 어떤 목사님한테 얘기하고 그 목사님이 책을 써가지고 전국에 열풍이 일었습니다. 그 책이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라 줄여가지고 다미 선교회 만들어가지고 이제 막 열풍이 일었죠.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이제 그 이전에 휴거라는 책이 또 한번 휩쓸은 적이 있습니다. 휴거라는 책이 휩쓸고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라 이래가지고 또 책이 휩쓸고 그 이후에 자기도 봤다고 그 날짜 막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들어갔습니다. 저도 혹했습니다. 막 온갖 성경 구절들이 쫙 다 나오고 그때 막 계시록 세미나도 다니고 막 그랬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아, 이거 아니다라는 생각이 딱 든 게 뭐냐면 그 사람들은 그 10월 28일 날짜를 믿지 아니하면 휴거되지 않는다 이런 거예요. 성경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만이 우리를 구원하고 아니고를 결정짓는 하나님의 기준인데 날짜를 믿지 않으면 들림받지 않는다 이래가지고 아, 얘들 사이비구나 하고 딱 끊어버렸습니다. 이게 참 어려운 게요. 성경을 이야기하면서 성경에 자기 것을 약간씩 약간씩 집어넣으면 분별하기 참 어렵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아름답게 창조되었는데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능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선악과를 주는 대로 그냥 받아 먹었겠습니까? 똑똑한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어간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이상한 것을 섞어서 혼란을 하게 만들어 가지고 미혹했기 때문에 넘어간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 많은 이단들은 성경을 가지고 이야기하자 그러면서 성경에다 자기 걸 양념을 치고 볶아가지고 버무려가지고 미혹되기 딱 좋게 만들어가지고 다가오기 때문에 그것에 사람들이 많이 미혹되는 겁니다. 진실에 거짓이 섞이면 거짓말로 그냥 하는 것보다 미혹되기 쉽다는 거죠. 실제로 성경 말씀 속에 그런 거 있습니다. 아모서 3장 7절에 하나님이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고는 행하심이 없다 그랬습니다. 아, 그러면은 하나님의 종 선지자들에게 재림의 날짜도 알려주지 않고는 행하심이 없단 말인가? 그렇죠.
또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성령님께서는 하나님의 깊은 것도 통달하신다 그랬습니다. 그 날짜를 성령님이 모른단 말일까요? 근데 성령님이 알고 하나님 아버지가 아는데 아들이 모른다? 그게 맞는 말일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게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라는 얘기는 알건 모르건 그 날짜는 너희들이 관계할 바가 아니고 오직 아버지의 권한이니까 그거 손대려고 하지 말란 얘기죠. 그래서 성경을 뜯어다 보고 몇 년도 몇 월 며칠 그거 계산하고 앉았는 그 시간에 차라리 밥 한 술 더 먹고 힘내가지고 전도를 하는 게 훨씬 낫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날짜에 대해서는 우리가 주로 극단적 세대주의 종말론 하는 잘못된 사람들이 날짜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 날짜 모르면 구원받은 게 아니다, 우리만 구원받는다, 이런 식으로 호도해가지고 많은 사람을 미혹해야 합니다. 사람에게 미혹당하지 않게 주의하셔야 되고 그 날짜 이야기하는 것 수상하다고 보시면 100%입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그랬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힌트를 하나 주셨는데 여러 곳에서 힌트를 주셨습니다만은 그 힌트 중에 하나가 노아의 때와 같이, 노아의 때가 어떤 것이냐? 인류를 심판하셨죠. 사람들이 나면서부터 그 생각함이 악하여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노아의 가족은 구원을 받았죠. 인자의 임함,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도 마찬가지로 전 인류에게 심판이 임할 것인데, 그런데 그때에 구원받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예비하여 두실 것입니다. 그리고 38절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갔다 그랬습니다. 방주에 들어간다? 믿음의 어떤 행실을, 심판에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의 어떤 일들을 안 믿는 사람들이 충분히 볼 기회가 있었다라는 거죠. 구원받을 기회가 충분히 주어졌다. 준비할 시간이 충분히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평범한 일상을 하면서 노아를 이상하게 봤습니다. 평범한 일상이 죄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평범한 일상을 밑에 보면 두 사람이 밭에 있으면 평범한 일상입니다. 두 사람이 맷돌질을 하는 평범한 일상을 하는 것은 다 똑같으나 방주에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는 영적인 방주, 즉 믿음의 배를 준비를 해야 그 심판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평범한 일상이 주일학교 아이들 만나가지고 얘들아 우리 교회에 가자. 주일 그때 이제 저 초등학교 앞에서 전도할 때 그랬습니다. 얘들아 교회 가자. 교회에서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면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바쁘대요. 요즘은 아이들이 더 바쁜 시대입니다. 되게 바쁘대요. 지금은 우리가 주일학교가 없는데 주일학교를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지금 여러 가지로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바쁘대요. 아이들이 너무너무 바쁘대요. 제가 어릴 때 주일학교는 9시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이들을 데리러 가면 눈도 안 뜬 아이가 삐질삐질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엄마 아빠들은 아이고 주일만이라도 늦잠 좀 자게 놔두지. 아침에 일어나는 게 그렇게 하나의 고비였고, 그 다음에 주일 아침 8시인가 만화동산이라는 프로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만화영화 아침에 1시간 가까이 하는 그거를 아이들이 보느라 또 주일학교를 지각하고, 그게 넘어야 될 벽이었다면 요즘 아이들은 너무 바쁩니다. 교회 수련회, 교회 여름 성경학교 하려고 해도 학원 스케줄하고 무슨 캠프 일정 그걸 다 피해줘야 됩니다. 학원이 더 바빠요. 학원이 뭐냐면 밭에 나가는 것이고, 학원이 뭐냐면 평범한 일상, 맷돌질입니다. 그래서 일상에 빠져서 재림에 대한 소망을 잊어가고 있는 그런 상태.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일주일 내내 열심히 일하고 주일날 좀 푹 쉬고 싶고 그런 거 있을 수 있죠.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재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평범한 일상에 빠져서 그야말로 예수님도 뭐 그냥 가능하면 내 생에는 오지 마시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주일만 예배 좀 잘 드릴 테니까 나의 일상은 건들지 마시고, 주일날 예배 잘 드리고 믿음은 교회 사물함에 딱 가다 놓고 꼭꼭 걸어 잠궈서 나오지 못하게 하고 그대로 집에 돌아가는, 인생 짐을 지고 와서 교회에서 인생 짐을 풀고 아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교회 나갈 때 다시 주섬주섬 인생 짐을 지고 나가는 그런 생애가 지금 현대인들의 바쁜 일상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 빠져서 재림의 심판에 대한 심각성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현대인의 그 평범한 일상이라는 무서움, 이걸 우리는 잘 생각해야 됩니다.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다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으로 지금 다 전멸되는 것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걸 전혀 깨닫지 못하고 그냥 일상 속에 빠져 있는 것. 그렇다고 해서 성도들에게 평범한 일상을 포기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아까 밭에 있음에 맷돌질을 하며 다 똑같은 일상을 하고 있었죠. 하고 있으나 우리의 마음속에는 같은 장소 같은 일을 하더라도 재림의 소망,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이것에 대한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사명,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죠. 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금방 올게 해놓고 지금 2000년째 안 오고 계시니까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 왕이 더디 옴을, 주인이 더디 온다고 생각하고 청지기가 종들을 때리고 학대하는 것을 볼 때에 주인이 돌아와서 그 청지기가 받을 벌이 얼마나 중하겠느냐 이거죠. 우리는 아까 찬송한 대로 햇빛이 우리 눈에 비치는 것 좋은 일이지만 우리가 잠들 때, 우리가 이 땅의 생명이 끊어질 때에 그야말로 어떤 일이 있을지 우리는 말씀으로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다시 눈 뜰 때에 하나님의 영화로운 빛 안에 거하기를 바란다면 평범한 일상을 하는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고 또 그 소망에 맞는 일상의 행동을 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구원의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보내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의 삶에 앞으로 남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고 그 소망에 알맞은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